엄마,
오늘 사마귀 가져온 지 몇 일 차지?
두 일차, 삼 일차.
아니, 삼 일차. 어, 첫 번째 첫날에 간식 줬지. 아, 먹이 줬지.
응.
그리고 어제 안 주고 이제 오늘 삼 일차에 주는 거야. 뭐 준다 그랬지?
귀뚜라미.
짜자자자, 맞아. 귀뚜라미. 귀뚜라미.
으앙.
어디서 잡았지, 주아야?
아빠가 잡아줘.
아빠가 잡아줬지. 우리 그래서 얘를 한번 넣어볼 거야.
으앙. 어떻게 되는지 기대.
<laughs> 괜찮겠어? 주아 잡을 수 있겠어?
응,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.
응, 알았어. 일단 얘를 어, 점프력이 높아서 잘 잡아야 돼.
내 점프력이 높아?
튀어 오를 수도 있어요.
음, 내가 만진 것도 아닌데. 야, 어떡해. 에라, 깜짝. 으앙. <laughs>
도망가지.
으아! 으앙. 집게를 밟고 올라가면. 으아!
으. 엄마가 잡을까? 귀뚜라미를 잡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Oh my god. 놓쳐가지고 지금 일회용 컵으로 <laughs> 닫아놨어.
아니, 대박.
아, 진짜.
대박.
어떡해.
웃김. 엄마 웃김.
아, 먹이주기 너무 힘들다. 징그러. 엄마 예전에 손으로도 잡았는데 이제 못 잡겠어.
왜?
모르겠어.
왜 못 잡겠어?
근데 얘가 귀뚜라미가 아니 징그러워서.
엄마 팔 아파서? 아, 나도 징그러워. 그냥 키위를 내려볼까?
아니야, 아니야. 얘는 얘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.
엄마, 나 발 만져도 꼼짝도 안 해. 발 만졌는데
음. 아니야, 아까 움직였어. 봐봐, 움직였잖아.
봐봐, 움직이잖아.
응. 알았어. 어, 됐다. 들어갔다. 닦아, 닫아줘, 닫아줘.
키위야, 잘 먹어라. 너 희생의 친구야.
음.
키위야, 뒤에 봐봐.
어, 이제 얘가 먹을 거야. 기다려봐.
점프해, 점프. 아니, 웃겨.
어, 봤다. 잠깐만.
키위가 움직임이야.
어, 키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.
맞아.
지금 봤어.
똥 먹는데?
귀뚜라미는?
귀뚜라미는 똥을 핥아주고 있습니다.
아니, 똥은, 똥이 아니라 그 우리가 콩벌레 같은 거 넣어줬었잖아.
아,
걔가 죽은 그 사체 같아.
사체를 먹습니다.
어, 배고파서 먹는 것 같아.
근데 키위가 쳐다보죠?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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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간다.
갑니다, 지금. 대박이야. 엄마 대박 아니야? 봤습니다.
봐봐. 조금씩 조금씩 가는 거 보여? 주아야?
음, 보여. 아까 전엔 여기 나보고 있어.
어, 그치, 간다, 간다. 응.
어, 나는 거꾸로 안.
헉, 간다. 조심해.
간다, 간다, 간다. 맛있어 보여. 키위가 말한 거 아니야? 음, 맛있겠다. 아, 키위 잡아야겠다. 어, 무서워. 그렇지만 뭐.
근데 진짜 천천히 간다, 그지?
음, 천천히 가니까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근데 목이 맨
귀뚜라미는 저거 먹느라 정신이 없어. 사마귀가 오는지 모르는 것 같아. 그치?
진짜네. 아니야, 이렇게 보고 있을 거야. 인, 야! 얘 심장 먹지 마! 이러면서 잡아먹을 거야. 내가 더 잡아먹을 거야. 아, 맛있어 보이는 똥덩어리가.
어?
깜짝 놀랐어, 나.
엄마도 깜짝 놀랐어.
음, 팍! 해가지고.
우와, 한 번에 싹 잡았어, 그지? 어, 깜짝 놀랐어.
아니, 아,
먹는다. 미안하다, 귀뚜라미야.
아, 귀여워. 아니,
뭐 먹는 게 귀여워?
아니, 사, 사막 귀여워.
사마귀 귀여워? 뭐가 귀여워?
먹는 거, 먹는 모습이.
아, 먹는, <laughs> 먹는 모습이?
어, 귀여워.
귀뚜라미는 안 불쌍해, 주아야?
엄마, 어, 엄마 꼬리 살금씩, 어, 꼬리 흔들리고 있어, 지금 자세히 보면.
어? 응. 어, 그러네. 너무 신나나 봐, 먹는 게. 그지?
강아지도 신날 때 꼬리 흔들잖아.
응. 어디부터 먹고 있어? 뭐, 머리, 머리부터 먹는 것 같은데?
거의 몸이랑 거의 붙여져 있는데.
그치?
지금 이십 분이 흘렀는데 몸통 반까지 먹었어요. 다리 살 있는 부분은 먹고 뼈 있는 부분은 아래에다가 버립니다. 자, 우리 오늘 뭐 잡았지?
징그러.
징그러?
콩벌레.
어, 콩벌레랑 메뚜기랑 그 위, 위에 방아깨비, 그치?
메뚜기 같은. 뭐죠? 우유.
내일 먹이를 줘볼 거예요.
오, 진짜. 우유.
<laughs>
왜 자꾸 얘는 쓰러뜨리고 왜. 엄마 얘 여기요. <laughs> 내가 얘 엄청 쬐까만 얘 옆에 있는 얘 내가 찾아가지고 잡아준 거야, 언니가.
어, 음, 음, 잘했어.
어, 어, 이거 해줬다.
음. 내일 먹이로 줘보도록 할게요.
응? 언니, 엄마 얘 동그랗게 변했죠.
키똥 엄마 치워줬어.
제가
키위 자고 있는 것 같아? 어때?
혼자 있는 것 같아.
그래, 가만히 있던데? 아니, 저 검은색에다 낳길 바랬는데 여기 위에다가 채집통에다 놔서 떼야 돼.
놀이감, 놀이감 한 개가 좋아 아니면
리오야, 괜찮니?
여기에 식당 밝은 거.
귀여워.
어, 내려왔다. 오, 빠른데?
오, 오.
산란하더니 빨라졌네? 온다, 온다, 온다. 오.
나한테 오는데? 나보고? 내가 더 좋은가? 나보고. 어, 잘 가게 여기 앞에 해놔. 레드카펫. <laughs> 엄마, 내가 여기에 레드카펫 깔았어.
엄마도 보고 주아도 한번 보고 그러네. 그치? 오, 빨라졌다. 오, 간다, 간다.
나한테 뭔데? <laughs> 귀여워. 우와.
아니야, 만지지 마.
나보고 온대?
어, 주아한테 온대?
귀여워. 어, 나 진짜 알아보나? 어잉? 어잉?
엄마 한번 보고, 주아 한번 보고.
나만 왜 오래 본 거 같지?
<laughs>
<clears throat> 내가 여기 잡으라고 여기 해놨어. 진짜? 어, 엄마! 엄마한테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우와. 와, 씨. <laughs> 귀여워.
어제도 엄마가 이렇게 했거든? 이쪽으로 올라와.
오이, 오이.
팔로 올라와.
흔들리는데? <laughs> 우와. 엄마, 이거. <laughs> 우와. 엄마, 키위지.
키위야, 어디까지 올라올 거니?
아우씨. <laughs> 한.
아, 간지러워.
응, 응.
아니, 거긴 만지면 안 돼.
왜?
예민한 곳이래.
응?
어디까지 올라와?
<laughs>
주아야 살려줘.
아니, 키위 나온 거 만들 수 없어. 오! 어이.
엄청 많이 올라왔어.
<laughs> 엄마 지금 거의 어깨, 어이, 어, 핸드폰.
핸드폰을
어, 핸드폰. 어, 핸드폰에 올라갔어.
어, 핸드폰에 올라왔어.
<laughs> 아, 완전 귀여워.
만졌어? 귀여워? 여기 이렇게 만지면 돼. 목만 이렇게.
내가 놔줬는데, 내가 놔줬는데 잘 올라가더라. <laughs> 너 엄마 팔 올라가고 싶나? 이제 이걸. 와. 응.
쳐다볼까?
날 쳐다보게 그냥 하고. 오, <laughs> 위 한번 해봐. 응. 짠. <laughs> 오잉, 오잉. <laughs> 귀여워. 오, 요, 응. 쳐다보는데. 잡을 때엔 도망가. 응, 응. 오. 우와. 먹기 시작하는데? 뭐, 맛있게 먹네. 안 넣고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이런 거 아니야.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얘 죽었는데?
벌써 죽었어?
날개 움직. 어, 키가 자라는데.
우리 키위를 위해서 귀뚜라미를 주문했어요.
탑
귀뚜라미 오십 마리.
오십만?
짜잔.